진짜 넣었는지 몰랐다. 2년 동안 이번엔 진짜 거짓말이 아니었구나. 사람이 살기 좋은 집이 고양이도 살기 좋다.
일단은 이 집사들이 살기 쾌적한 공간이 돼야 고양이를 더 잘 돌볼 수 있는 여력이 된다. 사람을 위한 공간이 먼저 많이 고려가 됐어요.
뭔가 지나가면서 이런 비슷하게 생긴 고양이들 보면 그런 생각이 나고 안아주고 싶고 밥 챙겨주고 싶고.
아무래도 좀 비슷한 고양이 있으면 자손이 아닐까. 지역이 뭔가 어떤 특정한 공간이나 이런 거에 의해서 기억이 남을 때도 있는데 고양이들로 인해서 그 장소가 되게 기억에 남는 경우가 생겨가지고 이제 2권에 나왔으면 좋겠다. <laughs> 설계할 때도 그런 내용이 많이 오갔어요. 고양이가 가장 좋아할 공간이 어딘가. 그래서 주로 이제 캣타워가 들어갈 수 있는 되게 높은 키 큰 창을 만들었었는데 이제 모두들 그쪽이 좋아하는 곳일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이제 예상과는 달리 화장실 그에 있는 창턱을 제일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도시적인 소형 주거에 필요한 해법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고양이한테 되게 적합한, 뭐라고 해야 되나? 적합한 해법이 맞습니다.
고양이가 좋아할 만한 공간.
<laughs>
이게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맞아, 좀 떨어져.
맞아.
작은 집이지만 같이 얘네들이 거주를 하기에 함께 쾌적한 환경을 조성할 수 있는 조금 여백이 주어지는 것 같다.
드로잉 볼 때 약간 고양이 찾기 이렇게 하면서 열심히 들여다보게 되더라고요.
이게 고양이의 이제 크기가 나오니까 이제 도면을 보면 고양이들이 실제로 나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 여기가 이제 몇 정도 되겠다. 이제 책을 좀 많이 보신 분들은 좀 눈치채지 않으시겠죠.
이거는 잘 넣었다 싶은 뭐 개그 포인트가 있을까요?
개그 포인트요? 모든 걸 그렇게 생각을 해서 한 거라. 네.
책 읽으신 분들이 이제 책을 이제 다 덮었을 때 좀 가졌으면 하는 감정 혹은 생각 이런 게 있을까요?
네.
여기 귀엽다.
네.
큐티 텍처라고.
사무소 분들도 다 동의하신 거 아니에요?
근대 건축의 5원칙 있잖아요. 결절점 뭐 이런 것들 새로운 건물과 어떤 위계들이 딱딱 생기는 것 같은데 저는 좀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뭐야 저 귀여운 귀 같은 게 뭐지 저거?
그래서 이 책은 진짜 한없이 가벼웠으면 좋겠다. 그게 조금 성공한 것 같아 생각.
제가 보기에
민지는 어떤 걸 좀 희망하셨어요?
어, 저는 그러니까 고양이랑 건축을 다 좋아하는 입장에서 고양이를 반려하는 건 조금 더 어렵게 생각을 했으면 좋겠고, 건축은 조금 더 쉽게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
이 부분이 저는 조금 개그포인트, 이게 선 것도 아니고 앉은 것도 아니고.
아, <laughs> 발은 아래 계단에 있는데.
예, 선 것도 아니고 이 유명한 짤 있잖아요.
이거 앉은 것도 아니고 쓴 것도 아니야.
이것은 선 것도 아니고 앉은 것도 아니고.
이건 잉크를 하는 것도 아니고 안 하는 것도 아니에요.
가가 멍멍 같은 거 <laughs> 강아지를 이제 좀 해서 가가 좀.
가가 견견. 가가 견견은 좀 가가 월월.
어? 사모님, 무슨 책을 이렇게 보십니까?
이 책에는 각기도의 모든 비법이 쓰여져 있다.
비법! 저 주십시오! 아니요, 사모님, 저 내 거야!